어떤 질문이 나올까에 대한.
뭐 어려운 질문 없는데 그냥, 그냥 일상 대화하는 거예요.
그래요?
네. 뭐, 인터뷰가 뭐 아니에요. 없어요. 인터뷰 아니에요. 왜 뭔가를 물어보면 그냥 웃어요.
저요? 그냥 뭐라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먼저 웃고 딱.
많은 의미가 담겨 있어요.
그쵸, 많은 웃음으로 이제 대답을 하는 거죠.
어. 막내인데 평소에 훈련할 때 어때요? 막내로서 그냥
막내로서 그냥 훈련장에서 열심히 하고 그냥 최선을 다하는 게 다인 것 같은데.
룸메이트는 누구예요?
저 원우랑 지율이요.
어,
세 명 있었어요. 제가 스물한 살, 지율이랑 원우가 스무 살.
형이, 형이네요.
네, 형이죠. 방에서는 뭐 그냥 후배들 간식 좀 많이 사주고, 네, 뭐 그냥 편하게 애들이 그냥 먹고 싶을 때 말하거든요. 네, 그러면 형들 많이 사주세요. 진용이 형이랑 저랑 종훈이랑 좀 많이 친하니까 셋이 항상 진용이 형이 간식 많이 사주시고 저녁도 많이 사주시고. 삼겹살.
아,
저기 앞산 쪽에 한번 갔었는데 이름을 모르겠어요.
멀리 가네요?
바람 쐴 겸 가는 거죠. 앞에 밥 먹기 전에 그냥 그림 그리고 놀고 그거 하나 그릴 줄 알아가지고 그냥 학교 수업 때 <laughs> 좀 종이 이런 데 빈틈 나면은 항상 그것만 계속 그렸어요. 그냥 그리는 손맛이 좋다 해야 되나?
외동이에요?
아니요, 누나 있어요.
어,
그냥 그렇게 친하진 않은 것 같은데
왜요?
좀 아무래도 떨어져 있다 보니까 좀 서먹해진 게 있지 않나 싶습니다.
누나가 뭐 맛있는 거 많이 사줘요?
제가 더 많이 사주는 것 같아요. 누나 아직 학생이니까 그냥 뭐 기프티콘 보내주는 거죠. <laughs>
그러면 집에 전화는 자주 해요?
아, 전화는 그냥 이틀 한 번씩 밥은 먹었냐, 오늘 뭐, 뭐 하셨냐, 뭐 이런 식으로. 거의 어, 엄마가 저한테 거의 일반적으로 물어보시죠.
재원아!
응, 엄마.
왜?
뭐해?
네 생각하고 있었지.
내 생각?
응.
밥 먹었어?
응. 왜?
이번 제주 홈 경기 때 황재원 데이인 거 아- 알지?
어.
기분이 어때?
기분이 좋지, 뭘 어때?
올, 올 거지?
말이라고 그래? 그 부모들 와야 된대? 와서 그거 저기 같이 인사하고 해야 된대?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아빠 혼자 가면 좀 그런가? 엄마도 가?
아니, 뭐 일 때문에 못 오면 어쩔 수 없는 거지.
아니, 일 때문에 못 오는 건 아니지.
그래? 그럼 와야지.
거기 카메라 앞에서는 사진 아빠만 찍으면 안 되냐?
아니, 뭐 찍는 거 없어. 엄마 미안한데.
저기 양현준도 엄마랑 찍었더라고, 사진.
<laughs> 양현준. 아니, 지금 내 얘기하고 있는데 걔가 왜 나와?
어? 아, 알았어. 가, 가야지. 그래야. 저기 뭐야, 저기 홍삼 하루에 한 번씩 먹는, 먹는 거 알지?
응, 받았어요, 택배.
저기, 어, 그것도 먹고 있어? 저 코 유산균?
아, 먹고 있어요.
알았어.
아, 이따 또 통화할게.
응.
촬영, 촬영이라 말씀드려도 돼요.
아니, 원래 이 정도로 다 끝내요.
어머니 하는 음식 중에 뭐가 제일 좋아요?
저는 된장찌개랑 간장게장. 간장게장 직접 담그시는데 맛있거든요. 정성이 느껴지니까. 근데 진짜 맛있어요, 근데.
재밌게 보는
워크맨. 게임, 게임 관련된 것도 많이 보고, 축구 보고. 이렇게 일 년차 때부터 경기에 나설 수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하는데, 그냥 막내답게 꾸준히 일 도맡고 그냥 최선을 다해서 팀에 도움이 되, 되어야 되지 않을까.
부담감은 어때요?
부담감 있, 있긴 하죠.
어, 어떤 게 부담스러워요?
그냥 이렇게 경기 계속 나가는 것도 부담이기도 한데 또 감사한 일이니까 그런 부담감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그 부담감도 감사하게 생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때요? 이렇게 해보는 촬영은 어때요?
뭐 좀 긴장되기도 하고 뭐 좀 처음엔 말하기 어렵고 그런데 이렇게 뭐 일상 대화하는 것처럼 하니까 점점 편해지고 재밌는 것 같은데요.
그쵸?
네. 그냥 제가 쓰고 싶은 거 쓰는 거예요?
뭐든지.
나 황재원은 대구에프씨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 할게요. 대구에프씨 팬 여러분들 항상 대팍에 찾아와 주셔서 열성적인 응원으로 저희를 응원해 주셔서 항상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칠게요. 자, 하나, 둘, 셋. 알겠습니다. 마지막 게 제일 힘들었죠, 솔직히.
네.